그래서 연초가 되면, 정월초가 되면 호랑이 그림, 용의 그림을 아까 좌청룡 우백호라고 했잖아요.
네.
오른쪽에다가 호랑이 그림, 왼쪽에다가 용의 그림을 대문에다가 붙이든지 아니면 한자로다가 오른쪽에다가 호랑이 호자, 왼쪽에다가 용용자를 한자로 써서 연초에 붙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백련당 남성미입니다.
이번 편은 이제 올해 이제 또 임인년이 왔잖아요.
네.
임인년에 출세와 명예를 원하시는 분께 좀 이렇게 선생님께서 좀 조언을 얻는다면 어떤 걸 좀 얻을 수 있을까요?
<laughs> 아우, 오늘 그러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좋은 것을 갖고 내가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서는 그 전에 나한테 불필요한 거, 나한테 좋지 않은 것들을 막아야 되고 없애야 되죠.
음, 그쵸.
그런 나쁜 기운이나 잡기 같은 것을 없애주고 나의 출세운이나 재물운이나 명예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풍수 인테리어에 활용하면 좋은 호랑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음, 호랑이요.
네, 요즘 보면 임인년이라고 해서 풍수 인테리어에 호랑이를 이용한 그림이나 아니면은 그런 상을 많이 활용을 하시거든요.
음,
근데 왜 호랑이를 이용할까? 먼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호랑이라는 동물의 성향, 어떤 성향을 갖고 있냐.
음,
그리고 우리가 꿈을 꾸잖아요.
네,
꿈을 꾸면 간혹 호랑이 꿈을 꾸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음,
그 호랑이 꿈의 의미, 그리고 민속신앙이나 도교에서 얘기하는 호랑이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음,
호랑이는 신령스러운 동물이죠. 우리가 산신기도를 할 때 산신상의 앞에 보면은 항상 호랑이가 산신 할아버지 옆에 계셔요.
네, 음,
풍수에서도 이제 호랑이와 용을 참 많이 활용을 합니다.
음,
네, 호랑이는 오른쪽에 자리하고 용은 왼쪽에 자리하기 때문에 좌청룡 우백호 이런 소리 많이 들으셨죠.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민간 신앙에서 호랑이가 이제 용맹하고 위엄 있고 탐욕스럽고 반대로 병을 막아주고 악기를 막아준다, 그런 의미로도 복의 기운을 상징한다 뜻으로도 많이 활용을 했어요.
음,
그래서 연초가 되면, 정월초가 되면 호랑이 그림, 용의 그림을 아까 좌청룡 500호라고 했잖아요.
네.
오른쪽에다가 호랑이 그림, 왼쪽에다가 용의 그림을 대문에다가 붙이든지, 아니면 한자로다가 오른쪽에다가 호랑이 호자, 왼쪽에다가 용용자를 한자로 써서 연초에 붙입니다.
어, 음,
그러면 옛 선조들이 계속 우리가 호랑이와 용을 활용해서 해왔다는 얘기거든요.
음,
이제 보면은 호랑이 꿈을 좀 꾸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호랑이 꿈을 꾸었을 때 그 상황도 중요합니다.
네,
어떤 상황이었는지. 근데 호랑이 꿈을 일단 꾸었다면 그 꿈을 꾸고 나서 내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내가 뭔가 가득 찬 기분이 좋았다.
네,
그러면 호랑이 꿈은 거의 다가 출세의 기운을 주는 꿈이고요.
음,
명예를 가질 수 있는 꿈이고요. 재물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꿈입니다.
음, 음,
좋은 길상의 꿈입니다. 네. 관운. 만일에 이제 무슨 선거를 한다, 투표를 한다, 이럴 때 호랑이 꿈을 꾸었다.
아,
그러면 그분은 당선이 확실할 수 있는 그런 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면 요즘은 풍수 인테리어에 대해서 아주 관심이 많습니다.
맞아요.
네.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을 뭔가 때려 부숴 가지고 뭐 바꿀 수는 없지만 풍수 인테리어를 이용해서 적정한 장소에 적정한 물건을 갖다 놓아서 나의 기운을 바꿀 수 있다면 아주 좋은 거죠. 그죠?
음,
그러면 임인년에 호랑이 그림을 이용해서 풍수 인테리어에 한번 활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네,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위치가 정문에 들어왔을 때 문 앞에 있는 것도 괜찮고요.
음,
아니면 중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바로 보이는 부분도 괜찮습니다.
음,
나쁜 기운을 다 없애주는 그런 활용 방법과 그리고 이제 출세운, 관운, 그리고 사업운 이런 것들로 내가 출세를 하고 싶다.
음,
아니면 우리 아들이 대학 합격을 시키고 싶다. 취업 합격을 시키고 싶다. 사업의 운을 높이고 싶다. 명예의 운을 높이고 싶다. 그런 분들은 한번 활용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음.
다음 시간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백년당이었습니다.